다시 한번 법무부 장관에게 말합니다. 법무부 장관이 충성해야 될 대상은 윤석열 대통령이 아니라 국민입니다. 질문하겠습니다. 지난 삼월 윤석열 대통령이 채해병 순직수사 사건 외압을 가한 혐의로 공수처 수사를 받고 있는 이종섭 전 장관을 호주 대사로 임명해 국외로 빠져나가도록 했습니다. 법무부가 이 과정에서 출국 금지를 해제해서 도주 대사라는 오명을 쓰게 했는데요. 증인은 조사도 받지 않은 장관, 법무부 장, 아니, 국방부 장관에 대해서 해외로 출국을 도피했다는 의혹으로 지금 공수처 수사 고발이 되어 있습니다. 증인의 법무부는 조사도 받지 않은 피의자가, 핵심 피의자가 뭐 수첩이라든가 이런 핵심 증거들을 외국으로 빼돌릴 수 있는 이런 기회를 부여한 수사 방해 의혹이 있다고 보여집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위원님께서 저를 고발을 하셨는데 제가 위원님의 질문에 대답을 해야 되는지는 의문입니다만,
답변 안 하셔도 됩니다. 네, 누구는 출국 금지를 해제시켜주고 또 누구는 출국 금지를 유지하고 법무부의 내로남불에 대해서 또 묻겠습니다. 법무부 대통령 배우자 김건희 씨 주가 조작 의혹 받고 있는데 출국 금지 했습니까? 출국 금지 하셨습니까?
오늘 이 입법청문회와 관계없는 질문이신 것 같습니다.
출국 금지 하셨냐고 묻습니다. 지금 관련이 있습니다. 출국 금지에 대해서 묻고 있습니다.
제가, 제가 출국, 개 개인의 출국 금지 사유를 장관이 알 수가 없습니다.
그만하겠습니다. 장관님이 출국 금지에 대해서 모르신다고요? 출입국 본부 업무가 장관님 업무 아닙니까?
대한민국 국민 누가 출국 금지되는지를 장관이 알 수가 없습니다.
아, 김건희 씨 출국 금지에 대해서 모르신다고요, 장관께서?
한 번도 확인해 본 적이 없습니다.
출국 금지가 안 되어 있는지 모르신다고요?
한 번도 확인해 본 적이 없습니다.
이상입니다.